고척으로 이동해 넥센과의 삼 연전으로 한 주를 시작합니다. 해커와 신재영이 십이 일 만에 다시 선발 맞대결을 펼칩니다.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해커는 이번 시즌 여덟 경기에서 사 승 일 패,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일을 기록하며 변함없는 팀의 에이스로 활약하고 있습니다. 여덟 경기 동안 단 네 개의 볼넷만을 허용할 정도로 정교한 제구력을 뽐내며 긴 이닝을 끌어주고 있는데요. 최근 등판이었던 십칠 일 두산과의 경기에서도 칠 이닝을 단 일 실점으로 틀어막으며 시즌 네 번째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이번 시즌 넥센을 상대로는 지난 십일 일 마산 홈경기에서 한 차례 선발 등판했습니다. 칠 이닝 이 실점으로 호투했지만 타선의 지원을 받지 못하며 올 시즌 유일한 패전을 기록했습니다. 넥센 선발 신재영 또한 해커와 비슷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. 부족한 득점 지원으로 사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지만 정교한 제구력을 바탕으로 매경기 긴 이닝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지난 십일 일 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하며 승리 투수가 됐는데요. 그 다음 등판이었던 십칠 일 한화와의 경기에서는 칠 이닝을 소화하면서도 올 시즌 가장 많은 실점인 오 점을 내주며 패전을 기록했습니다. 하지만 우리 타선의 최근 흐름이 좋지 않습니다. 지난 한 주 여러 타격 지표에서 리그 하위권을 기록했는데요. 투수전이 예상되는 가운데 득점 하나하나의 의미가 더욱 커진 만큼 타격, 주루, 작전 등 모든 상황에서 집중력을 갖고 좋은 결과 만들어내길 응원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우리 NC 다이노스와 넥센 히어로즈의 삼 연전 첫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.